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안산에서 제일 저렴한 방 세 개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억 중반 살짝 미만으로 나와 있고요. 사리역 도보 오 분, 그리고 초중고 도보 오 분 이내에 다 나오는 현장입니다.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현관부터 한번 볼게요. 자, 키 큰 장 이제 두 칸으로 신발장 되어 있고요. 중간에 허리선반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여기는 이제 절반 정도는 이렇게 신발장으로 이용하시고 마지막에는 우산꽂이 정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 살짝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주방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 거실입니다. 금액이 저렴하다고 해서 거실 사이즈가 작지 않고 거실 사이즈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향은 동향이고요. 이 앞쪽으로 산이 있기 때문에 어, 앞에 뭐 막힘이나 이런 것도 평생 없을 예정입니다. 자, 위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아트월입니다. 거실 사이즈가 꽤나 되기 때문에 여기 소파도 사 인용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나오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자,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안방도 있습니다. 자, 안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보시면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부부욕실 보시면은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환기창, 그 다음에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이제 바로 옆쪽에는 이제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은 사이즈가 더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양변기 있고요. 세면대, 젠다이 시공, 수납장, 그리고 샤워부스 옆에 또 코너 선반 이렇게 기본적인 구성 되어 있고요. 옆쪽 보시면은 이제 주방입니다. 자, 주방 보시면은 사이즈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엄청 넉넉하지 않지만 충분하게 다 들어가는 사이즈 나오고요. 주방 창도 있고, 자, 삼 구 인덕션, 그리고 하이라이트 같이 있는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개수대 쪽 한번 볼게요. 싱크대가 이제 일 구짜리로 넓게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지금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는데요. 길이 자체가 약 한 삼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위쪽에 빨래 건조대가 있고, 수전도 이쪽에 하나, 그리고 보일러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아이들 방 침해 없이 주방 옆에서 바로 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주부분들 동선에도 좋고 아이들 방 사생활에 침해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자녀분들 방 쓰시기에 충분한 사이즈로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요. 만약에 자녀가 하나이신 분들, 자, 하나는 공부방으로, 하나는 침실방으로 해주시면 정말 사이즈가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안산에서 그리고 사리역 역세권, 초중고 도보 다 오 분 이내에 갈 수 있는 현장이고요. 앞에 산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막힐 일도 없고 다 동향집으로 나와 있어서 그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안산에서 특히 본, 본오동에서 최저가로 나온 현장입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보여드릴 수 있고요. 지금 급하게 해약 나온 단 한 세대 현장입니다. 자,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이었습니다.